자, 오늘은 갈비뼈 통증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그분들한테 도움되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보통 갈비뼈 통증이 있으시면 요 앞쪽으로, 예, 요 앞쪽이 보통 많이 흔한데요. 위로는 갈비뼈, 밑으로는 요 배 주변으로도 예, 통증이 있을 수 있으신데요. 자, 이게 제일 먼저 의심되고 또 병원 가셔야 되는 경우는요, 이 갈비뼈 쪽에 큰 외상이라고 그러죠. 예, 큰 타박상이 있거나 골절이 의심되는 경우, 예, 미세골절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자, 이러면 예, 제일 먼저 병원 먼저 가보시는 게 맞고요. 또 우리 내장 쪽에, 예, 내장 장기 쪽에 문제가 있어도 이 주변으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담낭이나 위나 이런 쪽에. 그래서 최근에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이런 분들은 내장을 의심해 볼 수도 있는데요. 아, 보통 이런 경우는 그 아픈 시기를 대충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체형 쪽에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요, 본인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서서히 그 근육통부터 시작돼서, 예, 특히 주무실 때 예, 몸을 이렇게 뒤척거리잖아요. 예, 그때 또 많이 아플 수가 있고요. 또 체형 때문에 생긴 통증도 예, 기침을 할 때도 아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큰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걱정도 많이 하시게 되고요. 또 병원 가서 검사를 해봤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면 또 심리적으로도 이게 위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보여드린 영상 한번 잘 보시고 나의 체형이 어떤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갈비뼈 통증을 가장 흔하게 만들게 하는 체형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척추측만증이 있는 경우입니다. 아, 저렇게 척추가 틀어지게 되면요, 아, 우리 몸은 본인도 모르게 한쪽으로 휘게 되는데요. 예, 그러면서 한쪽 근육은 짧아지고 한쪽 근육은 늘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만약에 장시간 서 있거나 또 앉아 있는다면 본인도 모르게 그 틀어진 상태로 서 있거나 앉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때 그 짧아지고 늘어진 그 불균형이 심해지면서 이제 근육에 염좌가 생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아픔을 시작했는지 잘 모르고요. 이게 아프다 안 아프다 또 수시로 반복되기 때문에 이제 더 혼란스러운 거죠. 그래서 척추측만증이 계시다면 가장 좋은 거는 본인의 체형을 분석하고 거기에 맞는 교정 또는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오늘은 저것을 제가 분석하기보다도요, 두 가지 운동으로 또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잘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둘 다 앉아서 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의자나 이런 데 걸터 앉으셔가지고요. 자, 첫 번째는 한 손은 이렇게 바닥에 대시고 한 손은 들어서 자, 이렇게 옆으로 기울이셔서 십 초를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 자, 이러시면 이제 이쪽이, 예, 이 앞쪽하고 이쪽이 다 스트레칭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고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하셔야겠죠. 손 바닥에 대서 최대한 젖힐 수 있을 때까지 젖히시면 자, 이쪽이 또 스트레칭 되고요. 자, 이 운동은 양쪽 다 똑같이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보통은 한쪽이 더 뻣뻣하고 더 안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안 되는 쪽이 더 타이트하다는 얘기니까 예, 그쪽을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열 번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예, 손을 옆으로 나란히 하셔서요. 이렇게 상체만 옆으로 비틀 건데 이때 하체는 예, 바닥에 딱 고정한다 생각하시고 상체만 옆으로 쭉 밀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 초. 자, 그러면 요때 요쪽이 스트레칭 되거든요. 자, 그리고 요번엔 왼쪽을 하시는데 이렇게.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쪽은 잘 가고 한쪽은 더 안 갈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으로 할 때가 더 안 가거든요. 그러면 이 왼쪽이 더 타이트하다는 얘기니까 자, 왼쪽으로 더 많이 예, 십 초를 홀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각각 예, 운동을 하셔서 균형 잡힌 운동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모든 운동은 예, 좋지만 이 척추측만증은 본인도 모르게 그 틀어진 상태로 더 나빠지게 운동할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 전문가들을 꼭 찾으셔서 거기에 맞는 운동을 예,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